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냥 딴 건 아니고 노가리나 까볼까 해서 캠을 켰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멘탈이 강해 보인다, 되게 긍정적으로 보인다, 아니면은 뭐 유튜브 하는 것 때문에 그냥 괜찮은 척 하는 거냐, 제가 이겨낸 과정이나 저의 모습에 대해서 조금 궁금해 하시거나 좋게 봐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오늘은 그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되게 아이러니한 게 저는 막 멘탈이 엄청 강하거나 되게 긍정적이거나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되게 부정적이었고 멘탈도 되게 약했고 어, 되게 쓸데없는 생각 많이 하고 잡생각 많이 하고 어, 일어나지도 약간 벌어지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그걸 미리 걱정하고 그것 때문에 덜덜덜 떨고 게으른데 하고 싶은 건 많고 포기하는 게 습관이었고, 그다음에 모든 일에 대해서 어떤 목표를 가졌을 때 이렇게 최상을 가정을 하고 그걸 길을 삼아서 달려가는 스타일이 아니고 그냥 최악의 상황을 가정을 하고 그거에 대한 생각으로 마음의 준비를 항상 먼저 해놓고 시작하는 좀 그런 스타일이었습니다. 그래야 이제 그런 일이 닥쳤을 때 받아들이고 좀 멘붕이 덜 올 수 있다, 이런 주의였어요. 근데 이게 사람이 살다 보니까 바닥을 가정을 해도 지하가 있더라고요. 저는 정말 제가 여생을 다리 하나 없이 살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 정말 내가 뭐 예상할 수 있는 게 없구나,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는 잘못된 방식이구나, 좀 이렇게 깨, 더 깨닫게 되는 계기가 됐던 것 같고, 이번 사고가. 그리고 그 전에 저는 이미 한번 멘붕을 겪어본, 바닥을 쳐본 경험이 있어요, 정신적으로. 그때 당시에 저는 진짜 너무 힘들었거든요. 진짜 막 자살 예약 상담센터 거기 막 전화도 해보고 한 번을 안 받았긴 했지만 정말 죽고 싶다라는 생각이 정도로 힘든 경험을 했는데, 그때 그 경험이 지금의 저를 좀 단단하게 만들어줬던 것 같습니다. 심지어 저는 그 상황을 이겨낸 게 아니었어요. 그냥 경험만 했을 뿐 나중에 되돌아봤을 때 아, 그렇게까지 생각할 게 아니었구나라는 생각으로 마인드의 변화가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그 얘기를 해드려 볼게요. 네, 저는 이천십오 년도에 첫 직장으로 입사를 하게 돼요. 그래서 운 좋게 대기업은 아니었지만 진짜 찐또배기로 성장을 해나가는 회사에 좋은 회사, 좋은 대표님, 좋은 사수분 만나면서 정말로 나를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회사로 우연치 않게 들어가게 됐어요. 그래서 실제로 정말 배운 것도 많았고 실제로 인정도 받았고 좀 이랬었는데, 한 오 년쯤 하고 나니까 이제 모두가 겪는 그 매너리즘이 온 거죠. 이게 너무 이 쳇바퀴 돌듯 사는 이 회사 내 삶이 저랑 안 맞는다, 너무 지친다, 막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이제 저랑 비슷하게 생각을 하고 있던 제 가장 친한 친구와 그 친구의 여자친구, 이렇게 셋이서 우리 늦기 전에, 이 젊음이 다 가기 전에 이제 경력도 어느 정도 있으니까 어 이제 워를 한번 갔다 오자, 마지막에 후회 없이. 그래서 다 같이 급하게 이제 비자를 신청을 합니다. 바로 이렇게 신청을 했는데 정말 운 좋게도 셋 다 동시다발적으로 이제 워크 퍼밋이 나오면서 이제 도망치듯 캐나다로 저희가 워홀을 떠나게 돼요. 그때 당시가 이천이십 년도였는데, 네, 이제 코로나 터지기 시작하면서 이제 대구 쪽에서 확진자 수 약간 급증하면서 흉흉했던 그런 분위기였거든요. 캐나다는 감염자 수가 한 백 명 언저리였을 때였어요. 그래서 아 이거 입국이나 출국 막히기 전에 일단 빨리 나가자, 약간 이런 생각에 슝 비행기를 타고 날아가 버립니다. 그래서 도망을 친 거죠. 뭔가 이 지루한 나같지 않는 삶의 뭐 나태와 환멸을 느끼며 문제는 난데 그 문제는 사회에 있다, 회사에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합리화하면서 그냥 떠나버렸습니다. 야, 정말 아무것도 없고 회사밖에 없습니다.
여기서부터 아마존까지 사 점 칠 킬로미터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있어요. 정말 아무도 없습니다, 이 시간에. 근데 이제 가자마자 확진자 수가 갑자기 폭증을 하기 시작하면서 캐나다 전국적으로 락다운이라는 게 걸려요. 그래서 모든 가게가 닫고 이제 확진 막으려고 이제 직장도 거의 재택으로 바뀌고 좀 이런 분위기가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저희 같이 영주권도 없이 워크 퍼밋으로 가서 뭐 알바라도 구할래야 좀 구하기가 힘들어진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처음 삼 개월에는 그냥 간만에 즐기는 휴식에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잠만 잤던 것 같습니다. 그냥 자유다 이러면서 그걸 만끽을 하다가 삼 개월이 딱 지나고 나니까 수입이 없이 지출만 하게 되니까 이게 슬슬 멘붕이 오더라고요. 그때 모아놨던 돈이나 퇴직금도 막 다 쓰게 되고, 저희는 코로나 이전에 계약을 해버려가지고 월세도 거의 풀로 냈거든요. 코로나 이후에 이제 터지고 계약한 사람들은 좀 월세 싸게 받았다는데 저희는 셋이서 이천오백 불씩 월세를 냈어가지고 와 이게 월세만 미친듯이 나가니까 이게 금방 돈이 사라져 버렸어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멘붕이 왔죠. 근데 이제 거기서 또 저희가 잘못을 한 게, 그러면 뭐 설거지라도 하고 뭐라도 이제 일단은 일을 할 걸 찾았어야 됐는데, 아 내가 나름 그래도 친구들이랑 여기 영주권 도전 목적도 있고 어 사무직으로 일하던 가오가 있지 어떻게 어 다시 이 나이 알바를 하나 막 이런 이상한 착각에 빠져가지고 결국에는 뭐 질 좋은 직장 찾아보겠다고 계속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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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루다가 결국엔 그냥 돈을 다 써버려요. 근데 거기서 이제 멘탈이 붕괴가 됐죠. 그래서 아 그렇게 연락도 잘 안 드리던 어머니한테 연락을 드려가지고 손 벌리고, 그때 이제 내 자신이 너무 병신 같고 그냥 초라해 보이면서 아 수입이 없다는 게 이렇게 무서운 거구나, 지출만 한다는 게 진짜 무서운 거구나, 좀 나는 일을 해야 되는구나, 약간 이런 걸 그때 느꼈었죠. 근데 이게 하, 그때 설명만 들어보시면은 그냥 내가 병신, 제가 병신이었고 그냥 아무 일도 아닌데 뭘 저렇게 멘붕이 올 그거냐 뭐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네, 맞습니다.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정말로 제가 제가 이상한 놈이었고 분명히 긍정적으로만 생각했으면은 뭐 상황을 어떻게든 타개해 나가면서 거기서 정착을 한다든지 일을 구하다든지 이런 게 분명히 가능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정신적으로 바닥을 치니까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진짜로 한 육 개월 동안 조그마한 방 안에 갇혀 있으니까 좀 더 그랬던 것 같아요. 막 정신병원 마냥 막 갇혀 있으니까. 그래서 좀 멘탈 붕괴가 더 심했던 것 같고, 아, 이제부터는 막 또 이제 쓸데없는 걱정을 시작하죠. 아, 나 되돌아가서 일을 구할 수 있을까? 지금 여기서 일단 살아갈 수 있을까? 아, 취준할 돈은 어떡하지? 아, 그냥 죽어버릴까? 막 이런 생각들 막 들면서, 그래서 이제 너무 바닥을 찍고 황급히 칠 개월 만에 그냥 포기를 하고 저는 먼저 귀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운 좋게 제가 정말 좋아하고 존경하던 형님들이 몇 분 계시는데 좀 튀어난 데를 알아봐 주셔서 이제 그 저를 소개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면접을 보고 합격을 했고 이제 다시 돌아가자마자 운 좋게 직장을 구해서 다니게 된 거죠. 심지어 그게 막 이상한 직장도 아니었고 되게 이름만 들으면 아래 좀 되게 좋은 기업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사람이 멘탈이 바닥을 친 상태로 가니까 이게 회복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적응을 못해서 삼 주 만에 사표를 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형님들한테는 제가 진짜 너무 죄송한 마음뿐이에요. 그래서 여차저차해서 지금의 직장으로 옮기게 됐고, 이게 이제 다시 적응을 하고 사람이 멘탈을 회복해 보고 나니까 예, 지금 생각했던 것처럼 진짜 아무 일도 아니었던 거죠. 그냥 뭐 일이야 어떻게든 구하면 그만이었고, 뭐 한 식당을 가서 찾아가서 빌든 뭐 그런 식으로라도 연명을 해서 돈을 벌고 뭐 적응을 해봐도 됐었던 거고, 갔다 와서 이제 내가 원하는 회사 그냥 차근차근 알아보면서 후회 안 남게 열심히 준비해서 또 경력도 있으니까 합격해서 잘 다니면 되는 거였는데, 와, 내가 왜 그렇게 멘붕이 왔지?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 진짜로 막 아무 절대 일어나지 않을 일들에 대해서 막 그냥 나의 빚은 산더미가 될 거고, 어, 나는 어떻게 될 거고, 나는 그래서 이제 죽어야 돼, 막 이런 생각을 해버리니까 멘붕이 왔었던 건데, 이제 아, 그게 아무 의미 없는 쓸데없는 걱정들이었구나, 이런 거를 깨닫고 나서는 이제 저의 사고관을 확 바꿔버립니다. 아, 최악보단 일단은 최상을 보고 가는 게 맞다. 최악의 상황에서도 분명히 최상이라는 게 있을 거고, 그것만 맞추면은 뭐 결국 최상 아니냐, 좀 이런 식으로 좀 낙관적으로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느꼈던 게, 아, 내가 조금 심신이 불안할 때는 좀 그릇된 결정을 하는구나, 잘못된 결정을 하는구나. 그리고 그때는 또 내가 선택하지 못한 차선책에 대해서 되게 아쉬워하고 후회하고 좀 이런 게 많았는데, 그런 것도 의미가 없구나. 내가 한 선택에는 그 당시에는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선택을 한 거기 때문에 차선책에 대해서는 별로 후회할 필요가 없겠구나, 좀 이런 생각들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 이후로 몇 가지 저만의 원칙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기. 어떤 상황에서도 최악보다는 좀 최상을 생각하고 그걸 목표 삼아 가자. 그 다음 두 번째가 컨디션이 안 좋거나 체력이 안 좋거나 기분이 안 좋거나 우울할 때, 전체적으로 기분이 안 좋을 때는 어떤 결정도 내리지 않는다. 그다음 반대로 기분이 너무 좋을 때도 어떤 결정을 내리지 않는다. 좀 이런 원칙을 세웠어요. 그러니까 기분이 너무 좋거나 너무 안 좋을 때는 잘못된 결정을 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때는 뭐 결정을 내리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생각은 간단히 하고 계획은 간결히 하고 행동은 빠르게 하자. 예전에는 막 계획만 거창하게 막 세우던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요즘은 그것도 다 안 지켜진다는 걸 깨닫고 나서는 아이디어 딱 떠오르면 바로 좀 메모를 해본 다음에 그다음에 계획도 이게 바로 실행할 수 있을 정도만 딱 잡고 그거를 딱 행동을 빠르게 하는 좀 그런 원칙을 세워뒀습니다. 그다음 마지막으로는 스트레스를 좀 회피할 수 있는 건전한 이제 도파민 분비 활동. 저는 그 스타트가 웨이크 서핑이었는데 진짜 내가 정말로 아무 생각 안 하고 즐길 수 있는 취미 하나는 꼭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은 진짜로 막 회사에 시달리고 사람한테 치이고 이래도 그거 하나로 정말 싹 이 스트레스가 날아가는 그게 확실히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다섯 가지 원칙을 좀 꾸준히 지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건이 터지죠. 다리가 잘립니다. 제 그 퇴근길에 집에 돌아가는 길에 사고가 나면서 결국엔 절단 수술을 하게 됐는데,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괜찮은 척 하는 게 아니고요. 진짜 멘탈 회복이 빨랐던 이유가 뭐냐면은 저는 모든 과정을 제가 선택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바이크를 산 것도 저고요. 그걸 타다가 사고가 난 것도 저고, 그 다음에 병원에 들어가서 절단 권고를 받았을 때 일단은 싫다고 했고 안 자르겠다고 말을 했었고, 그 다음에 몇 번 수술을 받아보다가 그 결국에는 마지막에 이제 덮는 수술 진행을 하러 들어갔는데, 저는 그때도 이미 사실 마음을 먹고 있었습니다. 이거 안 덮이면 잘라야 된다. 내가 마취 깼을 때 다리가 잘려 있을 수도 있다. 이 생각을 하고 수술에 들어갔었어요. 근데 어 저는 어머니께 너무 감사드리는 게 딱 일어났을 때 앞에 성형외과의 선생님 계셨고 제 다리 설명하면서 제가 제 다리를 봐도 이거 아 이거 못 살리겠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절단하겠습니다. 이 결정까지 제가 다 했어요. 그래서 모든 건 저의 업보고 제 선택에 대한 결과이기 때문에 저는 받아들인 게 빨랐고 멘탈 회복도 빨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도 받아들였기 때문에 또 이렇게 막 따봉하고 사진 찍고 네 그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다리가 잘리고 나서는 그렇게 멘붕이 안 와요. 처음에는 아 나 이제 장애인이구나, 다리 잘렸구나 이러고 말다가 이제 컨디션이 회복되고 나서부터 아 이제 어떻게 살지, 나 혼자 살아야겠지 이런 생각 들면서 그때부터 다시 한번 좀 멘붕이 와요. 아무리 긍정적인 사람이라도 이게 진짜 너무 큰 사건이 터지면은 다시 또 멘붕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내가 앞으로 살아가야 할 모습들을 한번 상상을 해보면서 한번 우울해지고, 이제 내가 예전에 좋아하던 것들을 하는데 제약이 많이 걸리겠구나 좀 이런 생각이 또 우울해졌다가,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지나가는 걸어다니는 사람만 봐도 그냥 너무 부럽고 그러다 우울해지고 다 이제 해가 지는 게 무서워집니다. 이제 시끌벅적 할 때는 그나마 조금 버틸만 한데 이제 불이 다 꺼지고 이제 조용한 병원 복도에서 엘리베이터 앞에서 잠이 안 와서 이렇게 혼자 그냥 생각이 또 잠기다 보면 또 우울해지는 게 사람이라서 그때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병실에 있을 때 이거를 좀 빨리 털어버려야겠다 싶어서 어머니 전화 받으러 가실 때마다 그냥 커튼 치고 몰래 몰래 그냥 미친듯이 오열을 했습니다. 소리 없이 막 킁킁대면서 이거 빨리 털어야 된다, 이거를 배출해야 된다 이런 생각에 혼자 막 엉엉대면서 울었어요. 그다음 다 울고 나서는 좀 제가 세운 원칙들을 떠올렸습니다. 지금의 나는 뭔가 결정을 내릴 때가 아니다. 지금은 너무 우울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내리는 결정들은 다 잘못된 결정일 가능성이 크다.
이 생각으로 그냥 아무런 생각 안 했습니다. 그냥 일단 일어나자, 걷자, 이 생각 딱 하나만 주입시키고 그때부터 이제 긍정적으로 계속 사고방식을 바꾸기 시작해요. 아, 내가 아직 나이가 마흔도 안 됐는데 벌써 장애가 생기다니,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 그래 아직 젊으니까 나는 재활도 빠르고 일어날 가능성이 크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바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장애인이 일반인보다 유리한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다. 그 장점을 극대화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뭐 장애인 특별공급 청약이라든지 장애인 혜택이라든지 장애인들만이 할 수 있는 일들, 뭐 패럴림픽이나 뭐 이런 거를 다 자료를 수집하기 시작해요. 일단 이용할 수 있는 건 최대한 이용을 해봐야 되니까. 반대로 단점도 명확히 파악해야죠. 뭐 특별공급 청약에야 저희가 들어갈 수 있다고 하지만은 매매는 분명히 대출 제한이 걸릴 가능성이 커요. 그런 점들도 명확히 파악을 해놔야겠죠. 그러니까 막연하게 너무 최상만 가정해서도 안 되니까 일단은 안 되는 것도 파악을 해두자, 좀 이런 생각으로 자료 수집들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친구 추천으로 씨제이팡님의 블로그 글을 보게 돼요. 그래서 저랑 상황이 거의, 그러니까 사고 난 원인만 다르고 이 병원 오고 재활을 해나가는 과정이 거의 비슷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분 되게 잘 사시네, 어, 결혼도 하시고 유머도 있으시고 되게 잘 털어내신 다음에 잘 사시는 것 같다, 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 그래 나도 좀 웃으면서 극복을 해보자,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도, 이 생각이 들면서 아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나도 기록을 해보자, 이런 생각에 좀 그때 유튜브를 시작하기로 좀 마음을 먹었습니다. 근데 이제 막연히 저는 뭐 장애인 재활 이런 걸 컨셉으로 잡고 싶진 않았고요. 그냥 모두가 웃을 수 있는 좀 재밌는 채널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 좀 내가 좋아하는 거나 뭐 내가 잘하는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좀 이런 것들을 쭉 나열을 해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좀 이런 식으로 해나가면은 좀 재밌게 할 수 있겠다, 좀 이런 게 좀 감이 잡히더라고요. 뭐 제가 운동 좋아하니까 뭐 이게 다리 하나 없는 놈이 또 운동을 하는 것도 재밌게 봐주실 수 있을 거고, 그다음에 또 되게 또 액티비티 좋아하다 보니까 뭐 그런 거라든지, 아니면은 그냥 장애인이 되어서도 되게 웃으면서 긍정적으로 잘 사는 모습 보여드려도 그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다 좀 싶은 거예요. 그래서 좀 유튜브에 대한 컨셉 방향을 좀 쉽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막 연결을 해보니까 어 막 길이 여러 갈래로 보여. 어떤 걸 해야 될지, 그다음 뭘 해야 될지 막 이런 게 보이다 보니까 또 의욕이 갑자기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일어나자마자 빨리 찍어서 뭘 해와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이제 예전 엘리베이터 앞에서 우울하게 보냈던 시간이 이제 제 병동에 앉아가지고 계속해서 기획안 짜고 막 여기 가선 여기를 이걸 해야지, 저기 가선 저걸 해야지, 그다음에 나중에 이런 분과도 같이 합방을 해서 컨텐츠를 찍고 싶다, 막 이런 행복한 상상을 행복회로 돌리면서 좀 그렇게 좀 시간이 유의미하게 다시 돌아왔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되는 목표와 방향성은 첫 번째, 그냥 개그물. 그러니까 여, 여러분이 장애인이라서 신기해서 들어와 봤다가 그냥 좀 웃고 가실 수 있는 좀 그런 채널이 됐으면 하고, 그 다음에 저같이 좀 절단장애인이 됐다거나 많이 아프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 제가 씨제이팡님에게 받았던 그 힘을 좀 제곱을 해서 나눠드리는 것, 그게 두 번째 목표고요. 세 번째는 이제 죽을 때까지 오토복의 협찬을 받는 게 세 번째 목표입니다. 유튜브를 통한 인지도를 확보해서 아무래도 이 의족값이 비싸다 보니까 저도 좀 받는 상황이 연출이 됐으면 하고요. 마지막은 이제 제가 죽기 직전에 딱 술 한잔 때리면서 제 유튜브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정주행해보는 게 또 하나의 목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이런 생각으로, 이런 목표를 갖고 유튜브를 앞으로 해나갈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돼요. 아, 최근에 되게 귀여운 디엠을 하나 받았는데 본인이 능력만 되면은 나를 데리고 살고 싶대. <laughs> 그러니까 아, 저 나는 그때 든 생각이, 아, 이게 약간 나 그 여자분들이 나를 이제 케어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할 수 있겠구나, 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제 여자한테 의지하면서 살 생각은 없습니다. 물론 나중에 늙어서 도움이야 받겠지만은 저는 제 여자 제 새끼는 제가 먹여 살릴 거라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아, 이게 사람들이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볼 수 있겠구나 싶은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제 꿈은 정말 제가 죽기 직전에 하, 제 인생이 약간 영화처럼 그려지면서, 야, 진짜 내 인생 파란만장했지, 진짜 개재밌었다, 진짜 이 한마디 내뱉을 수 있는 거랑, 그다음에 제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 만나서 제가 남편이어서 너무 행복했다 이 한마디 듣는 게 제 꿈입니다. 언젠간 그 거대한 꿈을 이뤄내기를, 그다음에 여러분이 그거를 같이 성장해 나가면서 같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떤 이유로 좀 너무 힘들게 살고 계시는 분들께 한마디 말씀드리자면은 그것만 이겨내세요. 그것만 이겨내면은 사람이 진짜 단단해집니다. 죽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내가 가장 강해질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생각해요. 그것만 이겨내면은 정말로 내가 죽을 게 아니었구나, 내가 왜 그런 생각을 했지라고 생각이 들면서 좀 과한 표현으로 그런 부정적인 생각들이 좀 가소로워집니다. 악재는 겹쳐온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힘든 건데 그것만 이겨내시면은 정말로 강해지실 수 있습니다. 예, 우울은 남들과의 이제 비교에서 시작하게 됩니다. 우리나라 비교하는 거 진짜 좋아하잖아요. 남들과의 비교. 그럴 필요가 없어. 남들은 남들일 뿐이고 나는 나일 뿐이야. 정말 남들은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남들한테 피해주지 않는 선이라면은, 그러니까 뭐 목표 달성을 해서 남들이 뭐라 하건 내가 만족할 수준만 달성하면 돼요. 나는 뭐 백 점 만점에 칠십 점 달성하면 말점 만족해. 그럼 그게 정답이고, 왜 백 점 못 맞았냐 이런 말에 귀 기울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my way로 가시면 됩니다. 내가 생각하는 게 정답이에요. 그냥 내가 그리는 그림, 그 사람, 다른 사람들은 그 그림, 내 내 속에 있는 그림을 볼 수가 없거든. 얘가 뭘 하려는 건지 모르고 그거에 대해서 얘는 백을 생각하고 있는데 내 눈엔 삼십이 보여. 그러면 삼십은 안 되니까 당연히 하지 말라고 하지. 그냥 내가 뭘 하고 싶은지를 감을 잡으면 돼. 그것만 잡으면은 알아서 열심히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비교라는 걸 되게 긍정적으로 하게 되죠. 뭐, 뭐 타 분야에 나랑 관계없는 사람과 나보다 더 잘 사는 사람을 비교하는 게 아니라, 뭐 내가 가려고 하는 길에 이미 끝판왕을 먼저 달성하는 사람과 나를 비교를 하면서 그 사람을 따라잡으려고 하겠죠. 그러다 보면 나만의 개인적인 아이디어가 나오게 되고, 좀 그러면서 좀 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저도 지금 아직 뭘 이뤄내진 않았지만은 저는 이제는 그래도 길이 어느 정도 조금 보이기 시작한 것 같아요. 하고 싶은 게 명확하게 생겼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성공할 때까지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그냥 좋게 안 봐주셔도 되고, 그래 그 오만함이 얼마나 오래가나 보자 뭐 이런 마인드로라도 끝까지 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 장애가 있건 없건 그냥 저를 보면서 쟤도 하는데 나도 해야지 이런 마인드가 생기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꼭 행복하게 여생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좀 그런 멘탈적인 측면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좀 노가리를 풀어봤는데요. 네, 여러분 우리 요즘 경기도 안 좋고 사는 게 좀 힘든데 우리 다 잘 이겨내서 재밌게 사는 저 그런 인생을 꼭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인스타 보면서 남들과 비교하지 마시고요. 본인만의 길을 찾고 본인이 좋아하는 거 꼭 하시면서 돈 많이 벌고 우리 다 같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